요즘 네 엄마 반찬 가게는 잘 되니?
뭐 그럭저럭 잘 되고 있어요.
에휴, 쬐깐한 동네에서 하는 반찬 가게가 잘 되면 얼마나 잘 되겠니? 나한테까지 숨길 필요 없다.
아니에요. 그럭저럭 잘 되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저희 엄마 반찬 가게는 왜 물어보세요?
아니, 예전에 네 엄마가 반찬에서 보낸 적이 있었잖아. 기억나지?
그럼요. 근데 혹시 반찬이 입맛에 안 맞으셨나요?
아니, 그때 내 친구들이 놀러왔길래 점심 차려주면서 반찬도 같이 내놨는데 다들 어쩜 이렇게 반찬이 맛있냐고 그러더라고.
아, 정말요? 다행이네요. 저희 엄마가 들으시면 기뻐하시겠어요. 저희 엄마한테도 말씀드려서 조만간 다시 반찬 가져다 드릴게요.
아니, 그게 말이다. 반찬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다음 주 토요일에도 네 엄마 반찬 가게 여니?
네, 엄마는 월요일만 쉬고 주말에는 다 해요.
그럼 잘 됐네. 실은 다음 주 토요일에 친구들이 놀러 오기로 했거든. 한 5명 정도.
혹시 그 친구분들이 어머님 고등학교 동창분들이신가요?
그래, 너도 저번에 봤었지?
네, 우연히 식당에서 마주쳐서 인사드렸잖아요. 그런데요?
아니, 다음 주 토요일에 내 친구들 놀러 올 때 말이다. 네 엄마가 부엌에서 음식을 좀 해주는 게 어떤가 해서.
네? 음식을 해달라고요? 그게 무슨 뜻인지 혹시 어머님 친구분들 오실 때 저희 엄마한테 음식을 하라는 말씀이신가요?
그치? 말하자면 출장 요리사 같은 거지.
아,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토요일도 영업해야 돼서 좀 곤란할 것 같은데요?
아니, 그 쬐깐한 반찬 가게 하루 닫는다고 죽니? 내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 시어머니인데 네 엄마한테 하루 정도만 부탁하면 당연히 들어주지 않겠어?
저기 죄송한데요. 저희 엄마를 곤란하게 만들고 싶진 않아서요. 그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어머님. 대신 그날 제가 가서 음식 해드릴게요.
네가 백날 해봤자 네 엄마 솜씨 따라갈 수 있겠니? 나랑 내 친구들은 네가 아니라 네 엄마 음식을 원한다니까? 그니까 그러지 말고 네가 잘 좀 말해봐라.
저기 그러면요. 어머님 말씀대로면 출장 요리사 같은 거잖아요. 그럼 저희 엄마한테 그에 맞는 페이를 주실 수 있을까요?
페이라니? 그게 뭔데?
돈이요. 출장 요리사를 부를 때도 돈을 줘야 되잖아요. 재료 사는 것도 돈이 들고 가게 닫고 일부러 가는 건데 어느 정도의 페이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요.
허! 너 지금 돈이라고 했니? 얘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우리가 남이야? 넌 가족한테도 일일이 돈 받냐?
그래도 저희 엄마가 어머님을 위해서 음식하려고 일부러 가게까지 문 닫고 가는 건데 당연히 돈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요. 어머님도 출장 요리사 같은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출장 요리사는 남이고 우리는 남이 아니잖아. 내가 너 시어머니인 거 잊었어? 뭐 치매 왔냐? 돈은 뭔 놈의 돈 타령이야? 요즘 MZ들 문제 많다더니 너가 딱 그 모양인가 보구나.
저기 어머님, 그러면 저희 엄마한테 지금 공짜로 음식을 하라는 말씀이세요?
아까부터 말하지만 우리가 남도 아니고 사돈관계면 당연히 그 정도는 해줘야지. 너 그렇게 정없이 굴 거냐?
그런 게 어딨어요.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정말 죄송한데 저희 엄마는 가사 도우미가 아니세요. 가게 운영하는 사장님이라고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어머님 말씀대로 남도 아니고 사돈관계인데 그런 저희 엄마에게 가게 문을 닫아가며 공짜로 음식을 하라는 건 어쩐지 가사 도우미로 취급하는 것 같아서요. 기분이 그닥 좋지는 않네요.
얘가 성질머리 있네? 너 지금 나한테 대드는 거냐?
솔직히 그렇잖아요. 어머님 친구분들이 놀러 오시는데 저희 엄마한테 하루 장사 공치고 음식이나 하라고 하시면 그게 가사 도우미랑 다를 게 뭔데요? 하물며 가사 도우미도 월급은 받는다고요.
어머머, 살다 살다 별 황당한 소리를 다 듣네. 야, 시어머니가 부탁하면 알겠습니다 해야지. 네 엄마가 어른한테 대들라고 가르치단?
저희 엄마를 가사도우미 취급하시는데 어떻게 알겠습니다 소리가 나와요. 어머님이야말로 너무하신 거 아니세요?
너무한 건 너지. 어디 시어머니한테 건방지게 말대꾸야? 그리고 솔직히 반찬가게나 가사도우미나 다를 게 뭔데? 음식 만드는 건 똑같잖아. 내가 돈을 안 준다고 해서 삐진 거냐? 알았다 알았어. 그렇게 돈이 좋으면 주마. 5만 원 됐지?
5만 원이요? 아니 하루 공치고 음식하러 가는데 5만 원으로 퉁치시겠다고요? 5만 원이면 재료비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어머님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저희 엄마를 도대체 뭘로 생각하시는 거죠?
너야말로 날 뭘로 생각하는 거야? 내가 이 정도 양보했으면 하겠다는 신용이라도 해야지. 그리고 그 쬐깐한 반찬가게에서 하루에 벌어봐야 얼마나 벌겠어? 5만 원이면 네 엄마 하루 일당보다 많이 쳐준 것 같은데?
뭐라고요?
나니까 5만 원이라도 쳐주는 거다. 아무리 음식을 차려도 상권이 그지 같으면 어떻게 장사를 해?
지금 저희 엄마 가게 무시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재료비부터 5만 원이 넘어갈 텐데 무슨 5만 원을 쳐줘요, 쳐주긴!
왜? 전곡을 찔려서 열받니? 이게 어디서 큰 소리야? 하긴 코딱지만한 반찬가게나 하는 부모 밑에서 무슨 가정교육을 받았겠어? 이래서 내가 결혼을 반대했던 건데. 에휴, 다 내 엿보지 누굴 탓할꼬.
정말 너무하시네요. 제가 어머님 마음에 안 드는 건 알겠는데요. 그렇다고 저희 어머님까지 무시하시는 건 참을 수 없습니다. 당장 사과해주세요.
야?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뭐? 사과? 사과는 내가 받아야지. 너 때문에 기분 더러워졌는데 내가 왜 사과를 해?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 건 참을 수 있는데 저희 엄마한테 그러시는 건 참을 수가 없네요. 네, 잘 알겠습니다. 저도 이제부터 마냥 고분고분하게 어머님 말씀 안 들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하극상이라도 벌이겠다는 거냐?
아니요, 어머님한테 제가 가면 어떻게 그래요. 하지만 도련님은 다르겠죠.
우리 둘째 아들이 뭐?
저희 엄마 무시하신 거 반드시 사과 받을 겁니다.
엄마 미쳤어? 대체 형수님한테 왜 그런 말을 한 건데?
아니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사돈 어른을 가사도우미 취급했다며? 엄마 제정신이야?
내가 언제? 난 우리 집에 와서 음식 좀 해달라고 부탁한 거밖에 없거든.
그게 가사도우미랑 뭐가 달라? 게다가 공짜로 부려먹으려다가 5만 원 주겠다고 생색냈다며. 사돈 어른 반찬 가게까지 무시하고 말이야. 도대체 그게 맨정신에 할 소리야?
내가 뭐 틀린 말했냐? 그리고 걔는 왜 너한테 쪼르르 가서 일러 바쳐? 치서방 놔두고.
지금 엄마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곤란한 상황인지 모르지? 나 엄마 때문에 당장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다고.
뭐? 네가 왜 길거리에 앉아?
아, 형이랑 형수님이 말하지 말라고 해서 그동안 엄마한텐 얘기 안 했는데 지금 내가 사는 오피스텔 주인이 누군지 알아?
누군데?
사돈 어른이라고. 형수님 엄마. 게다가 형수님이랑 공동명이고.
뭐라고?
사돈 어른 반찬가게, 엄마가 생각하는 그런 작은 동네에 있는 소소한 반찬가게 아니야. 물론 작은 동네에 있기는 한데 하나가 아니라고.
하나가 아니라고? 그럼 뭐 분점이라도 있단 소리야?
그래, 분점만 3개야 3개. 본점이 규모가 제일 작고 분점들은 다들 상권 좋은 데 있다고. 아니 엄마는 왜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런 소리를 하는 건데?
헐,
내가 지금 사는 오피스텔 한 달에 얼마 내는 줄 알아?
얼마 내는데?
원래 이 오피스텔 월세가 달에 80인데 난 공짜로 지내.
아니, 오피스텔 월세가 원래는 80이나 된다고? 너 그렇게나 비싼 곳에 살았어?
그래. 근데 엄마 때문에 다 망했어. 여태까진 사돈 어른이랑 형수님이 내 사정 고려해서 어차피 융자도 없으니까 자리 잡을 때까지 그냥 지내라면서 내 편히 봐주셨는데 앞으로도 계속 여기 살 생각이면 형수님이 다음 달부터 월세 내라잖아.
캬!
엄마가 자기를 가족 취급 안 하고 오히려 사돈 어른을 무시하니까 이제 이런 취급 받으면서는 안 살겠다고 앞으로 우리 집안은 가족으로 생각 안 하겠대. 나 그 돈 못 내. 내 월급에서 80 빼면 뭐가 남아? 엄마 이제 어떡할 거야?
아니, 나는 그냥 사부인한테 음식 좀 해달라고 한 게 탄데 일이 왜 이렇게 굴러가?
가게를 4개나 갖고 계신 분한테 하루 공치고 5만 원에 파출부나 하라고? 게다가 5만 원에 재료값 포함이라며. 거기에 형수님 결혼 반대 얘기는 또 왜 한 거야? 형수님 시집살이 좀 작작시켜. 엄마 때문에 엄마 아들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다고. 이번 일은 엄마가 만든 거니까 엄마가 알아서 수습해. 알겠어?
하, 거참. 아가야, 혹시 바쁘니?
무슨 일이시죠?
아니, 우리 둘째한테 들었는데 오피스텔 월세 내라고 했다며?
네, 그런데요. 어제부터 시세에 맞게 받으려고요.
아이, 정없게 왜 그래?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 도련님인데 꼭 월세를 받아야겠니?
지금까지 도련님이 가족이니까 당연히 편히 봐줬는데요. 이젠 가족 아니라고 생각해서 월세는 받아야겠네요. 어머님이 먼저 저를 가족 취급 안 하시고 저를 무시한 것도 모자라 저희 엄마까지 무시하시는데 제가 뭐라고 손해보면서 그래야 되죠?
그건 내가 미안하게 됐다. 말실수를 한 것 같아. 내가 이렇게 사과할 테니까 그만 기분 풀렴, 응?
아니요. 죄송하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 이미 남편한테도 다 말했고요. 조만간 남편이 따로 어머님께 연락드리겠지만 저한테 계속 시집살이 시키는 이상 남편도 저도 어머님 이제 안 보기로 했네요.
뭐라고? 그럼 나랑 연을 끊겠단 소리니?
남편이 먼저 저한테 한 말이니까 제 원망 마세요. 오늘부터 남편이 어머님 댁에도 찾아가지 않을 거고 연락도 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굳이 말리지 않았고요. 저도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도련님도 지금 어머님에 대해 감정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잘 구슬려 보세요.
아니, 넌 내가 말실수 좀 한 거 가지고 이러기니? 막 나가자는 거야 지금? 내가 사과했잖아.
죄송하지만 먼저 선 넘으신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잖아요. 그동안 저를 무시하시고 시집살이 시키신 거 저 다 감당하고 참았는데요. 그거 다 참고 견디면 어머님이 저를 며느리로 인정하시고 가족으로 받아주실 줄 알았는데 저희 엄마를 무시하신 건 정말 참을 수가 없네요. 도련님한테도 월세 낼 생각 없으면 방 빼라고 했습니다. 왜냐고요? 남이니까요.
하, 이거 우리 이러지 말고 일단 만나서 얘기할까? 너 지금 너무 흥분했어.
아니요. 저 지금 굉장히 차분하고 이성적인 상태인데요. 오히려 제가 그동안 참기만 한 바람에 저희 엄마가 무시당한 거라 생각하니 왜 참고만 있어서 이 지경까지 오게 했을까 되려 반성하는 중이네요. 그러니까 다시는 저희 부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아.